쌀을 재배하는 방법은 역사적으로 기념할 만한 일로 여겨지지만 의외로 밥을 주식으로 하지 않는 나라에서는 쌀을 구하기가 어렵다. 닭고기와 꿀로 만드는 중국식 요리를 이야기하기 위해 쌀 이야기를 먼저 한다. 누구나 한 번쯤은 이 음식을 아, 맛있어 하며 먹어봤을 것이다. 오늘은 닭고기, 꿀로 만드는 중국식 요리 레시피를 공유한다. 배가 정말 고픈데 시간이 없어서 대충 패스트푸드를 먹거나 그냥 눈에 보이는 음식을 먹어본 적 있을 것이다. 건강하지 않은 음식인 줄 알지만 배가 고프고 식사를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런 음식을 먹는 것이다. 배가 고파도 시간을 잠깐만 투자해 건강한 음식을 직접 요리해보자. 이 글에서 소개하려고 하는 중국식 요리는 만들기 쉽다. 이 요리 만드는 방법을 배워두면 나가서 뭘 사 먹어야 할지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. 시간만 조금 투자하면 만들 수 있는 요리로 배워두면 여러모로 유용할 것이다. 요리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과정과 정성이다. 잠깐의 시간만 투자하면 맛있고 건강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다. 닭고기와 꿀로 만드는 중국식 요리 레시피. 먼저 이 요리에서는 소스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자. 아시아 음식을 파는 슈퍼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옥수수 전분, 꿀, 간장으로 소스를 먼저 만들어보자. 비네그레트를 뿌림 채소, 참기름도 필요하다. 이제 다음에서 소개하는 방법을 잘 익혀보자. 필요한 재료 꿀 일 컵, 백십 밀리리터, 옥수수 전분 일 큰술, 이십오 그램, 밀, 가루 이 컵, 이백 그램, 중간 크기의 닭 가슴살 사 장, 오백 그램, 간장 삼 큰술, 일, 십 밀리리터, 버터 삼 큰술, 백 그램, 올리브 오일 삼 큰술, 백십 밀리리터, 참기름 일 큰술, 삼십오 밀리리터, 빨간 피망 한 개 다진 것 십오 그램, 사과식초 이 큰술, 구십 밀리리터. 만드는 방법. 모든 재료가 들어갈 만한 크기의 팬을 준비한다. 예열한 후 올리브 오일을 두른다. 닭 가슴살 자른 것과 밀가루를 큰 그릇에 담아 닭 가슴살에 밀, 가루를 묻힌다. 팬에 굽는다. 크리넥스를 깐 접시에 구운 닭 가슴살을 올려 기름을 뺀다. 그릇에 옥수수 전분을 붓고 물을 붓는다. 한쪽에 치워둔다. 다른 팬에 간장, 꿀, 사과식초, 참기름, 후추를 넣고 약한 불로 끓인다. 잘 젓는다. 끓으면 불을 끈다. 여기에 옥수수 전분과 물 섞은 것을 넣고 잘 저어 소스로 적당한 농도를 만든다. 작은 냄비에 쌀, 소금, 올리브 오일을 약간 부어 밥을 한다. 밥이 다 되면 한쪽에 치워둔다. 밥을 팬에 넣고 소스와 오일을 넣는다. 중불로 십오 분 정도 볶는다. 근사한 요리가 완성되었다. 맛있게 먹자.